안녕하세요. 지방흡입을 연구하는 강남더MC의원 원장 김창희입니다. 안녕하세요. 오늘은 제가 하고 있는 가슴 축소 지방흡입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. 지방흡입으로 가슴이 축소가 될 수 있는지 많은 분들이 궁금해 하십니다. 많이 좋아지실 수 있죠. 자, 보통 가슴이 커서 불편하신 분들은요, 가슴이 크면 무게중심이 뒤로 가기 때문에 허리 통증이 올 수도 있고, 어깨 결림, 목 디스크, 손 저림이 오실 수가 있고요. 그 다음에 어떤 옷을 입어도 불편하고 옷태도 안 나고, 그 다음에 가슴이 커서 어릴 적부터 이렇게 하고 다니셔서 많이 불편하신 분도 많고, 가슴골이 또 보이는 걸 싫어하시는 분들도 있고요. 또는 횡단보도에서 바삐 뛰어갈 때 가슴의 통증, 남의 시선 의식, 이런 것들이 불편하시는 모습들이 많이 관찰이 됩니다. 가슴 축소 지방 흡입은 겨드랑이와 가슴 밑에 약 3mm 정도 절개를 해서 지방 흡입을 하게 되는데요. 유선 조직을 건드리지 않고 유선 조직 뒤에 있는 지방만 흡입하면서 가슴 축소를 하게 되는데요. 흡입량은 적게는 250cc, 체중이 좀 나가신 분들은 약 1000cc 정도를 흡입하게 되는데요. 250cc 정도를 흡입하게 되면 가슴은 약 한 컵에서 한 컵 반 정도 사이즈가 줄고요. 1000cc 정도를 흡입하게 되면 가슴 둘레가 15cm, 가슴은 약 5cm 이상의 상승하는 효과를 가지실 수가 있습니다. 수술 뒤에 절대 가슴은 처지지 않습니다. 수술은 수면 마취로 진행하고요. 수술 시간은 1시간 반에서 약 2시간입니다. 수술 뒤에 멍은 그렇게 많지는 않지만 통증은 첫날은 좀 있고요. 물론 약을 드시면 많이 도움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. 둘째 날부터는 통증은 많이 완화가 됩니다. 압박복은 약 2달 정도 입으시면 되고요. 수술 후 다음날 치료하러 오시는데요. 이 뒤로 실밥 빼러 병원에 오시면 되고, 그 뒤로는 사후관리 같은 건 하지 않으셔도 특별한 부작용이 없습니다.